안녕하세요. 심보배가 또 재밌는 이야기 할게요. 또 있었던 이야기, 있었던 사례 이야기가 참 재밌겠지요. 내가 직접 손님에 접한 거, 겪어본 거, 그런 이야기가 재밌겠지요. 뭐 잡지책에 나오는 이런 거 그런 거보다. 자, 산신보살 심보배가 살아보니까네 얽힌 운명도 있고 얽힌 운명도 있더라고요. 내하고 정말 친한 사람, 정말 친한 사람인데 우리 엄마, 우리 친정엄마 옆방에 살았던 사람입니다. 옆방에 사는 사람인데 그 사람하고 내하고는 참 오래됐고 내가 신 안 올 때부터 아는 사람이고 신 안 올 때부터 우리 엄마 옆방에 새 들어가 살았던 사람인데 누구누구 엄마인데 누구누구 엄마라 하면 누구누구 엄마가 나를 보고 웃고 있겠지. 그래서 <laughs> 걔가 내가 처음 신화가 똥인강 된장인가 모를 지게, 똥인강 된장인가 모를 지게 그게 내한테 와가 보배야, 청통도 사람이거든. 보배야, 너 미쳤어? 너 신났다며? 신났다며? 이라고 왔더라. 그런 첫 손님이 아니다. 한 달 있었다. 한 달. 저 새치에 쫓겨나가는 그 집에다. 한 달 있다 또 와서 너 미쳤어? 너 신이 왔다며? 신이 왔다며? 이래. 그래 너 신이 왔다 그러니까 내 거 좀 봐줘. 내 거 한 번 봐봐. 이라는데 내가 뭐 볼 줄은 아나. 내 마음대로 씹으리어. 내 마음대로 튀어나오더라고. 그게. 뭐 볼 줄 아나. 그때는 뭐 아무렇지도 않은데 뭐 오늘 신 받았다고 해서 졸졸졸 나오나. 또 말도 했는데 오늘 졸졸 나오나. 이 뭐 점치름을 받나 뭐 경험이 있나. 그래가 이제 내 뭐 볼 줄 아나. 부끄러워. 아우 지랄하나 이라고 이제 뭐 그 주인도 나가라. 그 쫓기 나가라. 쫓기 나갈 판인데 쫓기 나갔는데 그래 이제 저 88 연세점이라고 있다. 그 이사를 또 갔는데 또 왔어. 야 보배야, 내 점 한번 봐봐. 내 점 한번 봐봐. 그래 내 마음대로 막 말이 툭 튀어나오더라고. 말이 툭 튀어나왔는데 이건 참 무서운 이야기거든요. 그 집 아가 아 그래 기가 찼어요. 야, 저가 이름을 부르면서 내가 저가 이름을 부르면서 너가 죽는데 이랬는 거야. 우리 엄마 옆집에 사는데 우리 엄마 옆에 그거 화천부지가 있거든요. 그건 화천부지지. 그 뭐고 그 내 감에 또 똥물 내려가는 거. 그거 뭐라 카노? 그 복개청이가. 복개청 그지? 뚜껑 안 닫았었지. 한자 뚜껑 다 닫았다. 그 복개청이지.
그렇죠.
우리 엄마 바로 옆에 이 하수도 내려가는 거 복개천이 있었거든요. 요즘은 다 떡공을 닫잖아. 떡공을 닫아가 차도 지나가고 하는데 떡공을 안 닫았어. 떡공을 안 닫은데 우리 옆집 아저씨가 그거다가 전봇대를 하나 걸쳐놨는 게야. 요로 질러 갈라고. 전봇대 그 잘못 아들 잘못하면 미끄러져가지고 복개천에 빠지잖아. 그러면 그 집 아가 어릴 적에 깨구리 잡는다고 비누리를 들고 우리 옆방에 살았어. 비누리를 들고 세상에 이 복개천 그 전봇대 몬스는 전봇대 걸쳐놨는데 그걸로 지나갔는 거야. 그 앞집 아저씨가 전봇대만 안 걸쳐놨으면 그걸로 사람이 안 지나갈 낀데 그거를 길이 없으니까 이제 질러 갈라고. 그래가 전봇대 가다가 그걸로 전봇대 가다가 전봇대 그 좁 둥그리 하니까 미끄러졌어. 깨구리 잡으러 가다가. 세상 아가 없는 거야. 해가 빠져도 안 오는 기라. 그래 옆에 사람들이 깨구리 잡으러 가는 걸 봤다 했는 기야. 그래 우리 아버지하고 그 일곱 보던 아하고 엄마하고 전부 다 앉아 아를 찾는데 세상에 그 전봇대 건너다가고 폭 내려앉아가 그거는 복개천에는 그 찐흙이잖아. 아가 그 들어가가 세상 비누리만 동동 아가 비누리를 뻘건 지고 비누리 동동동동동동동동 뜨는 거 그거 보고 아를 잡았는 거야. 빼냈는 거야. 그래가 그래 그런 적이 있었다. 그래 야가 하는 말이 아 그래가 막 그 신안 올 때부터 되게 친했는데 엄마 옆집에 사니까 얼마나 친했노. 그래 이제 한날 우리 집 놀러를 자주 왔다. 한날 내한테 전화가 와가 그때는 내보고 보살라 했거든. 내 이름 보배가 보배야 충청도 여자거든. 보배야 보배야 우리 언니 점 좀 쳐줘. 우리 형부가 아파 점 좀 쳐줘 이라는 거라. 그래 저 언니가 충청도 사는데 그래 이제 우리 언니가 충청도에서 못 내려오니까 전화점을 좀 쳐달래. 전화점을. 그럼 알았다. 저 언니가 직장에 다닌다 하더라고 충청도에서. 그러면 내일 아침에 9시에 전화를 하라 캐라. 그래 이제 전화가 왔어. 그래 전화가 또 왔는데 내가 그래서 우리 아저씨가 허리가 아프다 이러는데 내 눈에야 아저씨가 이불을 뒤에 꽉 놔놓고 이래가 이래 허리가 아프 지대가 있더라고. 아저씨 방에 이불 뒤에 꽉 동겨놓고 지대 있지. 그러니까 그래 지대에 있다 그런 기라. 언제 낫겠노 묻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어째 그래 내가 점을 용키 잘 쳐도 몰라. 내 눈에 그리 흑백 테레비 보이듯이 보이더라. 촌에와 충청도 그 촌에 흙들판에 와 집 안 짓으면 집 논에다가 새로 집 지었는데 논에다가 집 안 지었는 게 새 집. 그러니까 집을 3년 전에 지었대. 집 그거 짓고 지금 아저씨가 목신, 이제 그때는 목신 클 줄 몰랐다. 그때는 내가 목신 클 줄 몰랐다. 집 짓고부터 허리가 그러시면 돼. 근데 옷에는 목신인데, 옷에 같으면 목신 탔네. 그 터에가 빌자, 두드리자, 그 터를 눌리자 그렇긴데. 그때는 신혼지가 얼마 안 돼가 그런 말 탈 줄 모르고 집이 쓱 보이더라고. 집이 보일 적에는 목신 탔다 말하라 했겠지. 그때는 이제 목신 귀신 그런 걸 모를 지겠다. 그때 신혼지도 얼마 안 되고 기도도 많이 안 할 때인데 신혼지가 그때 이제 뭐 한 두 달밖에 안 됐을 낀데 한 두 달. 집 짓고부터 일래요 이랄기네. 아이고 집 짓고부터 한 3년 전인데 허리가 이래 아프대. 지금 생각 우리 썰려가 그래 집 싶어. 나는 못 나순다. 수술을 했기 때문에 그런 기라. 내 수술했는 게 그러니까 수술했다 하는 거라. 그래서 수술을 안 했으면 내가 나사 죽긴데 수술을 해서 이제 못 나순다 그러더라고. 수술을 안 했으면 내가 생각에 그가가 막 구술하면 이 목신이 풀리가 나서는 기라. 그렇게네 수술했네. 수술 안 했으면 내가 나사 죽게 수술했지요. 이러니까 수술했다 하는 거야. 그러면 못 나순다. 그러니까 그때는 우리 썰려가 그랬어. 내가 모시는 우리 썰려가 우리 할배가 수술을 했기 때문에 못 나순다 한다 이러더라고. 그때 우리 썰려들 되게 신앙가 막 거기 애수가 됐다. 총명애가. 그래가 있었다. 그러고 또 앉아 3일인가 있으니까 또 저거 충청도에서 저건 니가 또 전화 왔는 거야. 보살님 굿 좀 해주이소. 여 충청도에서는 굿을 하라 그러는데 우리 동생이 그러는데 보살님 굿을 너무나 잘한다 그러니까네. 아니다. 보살님 신혼지가 얼마 안 됐다 그러는데 우리 아저씨 안 보고도 수술했는 거 알고 안 보고도 집 짓는 것도 알고 전화로 뒤에 이불 이래 동계가 이불 꽉 동계가 뒤로 누웠다 그러는 것도 아는데 굿을 좀 해줘서 그러더라고. 그래가 굿을 하면 얼마인겨 그러더라고. 1,000만 원이라 그러더라고. 1,000만 원. 그러니까 굿을 하면 아저씨는 못 살린다. 아지매가 이제 친구 언니니까 나는 언니랑 하고 아줌마라 했지. 아픈 아저씨가 중요한 게 아니고 구단하면 아줌마 죽심돼. 내 입에서야 말이 그렇게 나온대.
아줌마 죽심대. 아줌마 굿하세. 이랬더니 굿하고 싶대. 굿하고 싶대. 그러면 굿값이 얼마냐? 1,000만 원이라 그러니까 50만 원만 깎아달라 하는 거야. 엄마 그 50만 원 깎아주면 어때? 50만 원 그거 뭐라고 못 깎아주노? 50만 원 그게 뭔데 못 깎아주노? 그래서 내가 하는 말이 안 됩니다. 전화로. 그 사람 충청도사한테 약간하게 전화 오는 게 아니라 뭐 물으면 안 됩니다. 아줌마 집에 할아버지가 살았을 때 욕심이 너무너무 많아가 고구마 감자 썩어 내빼리도 이웃을 갈라물 줄 몰랐고 아줌마 할아버지가 욕심이 너무너무 많아가지고 아줌마 할아버지가 닦아난 공덕이 하나도 없어가 아줌마는 돈을 깎아줄 수가 없다. 우리 할배가 그러더라고. 절대 못 깎아준다 하더라고. 절대 돈 깎아줄 수 없다 하더라고. 그 1,000만 원에서 50만 원 그게 뭔데? 그 말이 그 사람은 그 말이 깎아달라 그거. 나는 죽어도 못 깎는다 그거. 어야 50만 원 그러면 깎아줄라 하지 말기나. 안 그러면 50만 원이 그 뭔데? 50만 원 깎아주지. 나는 못 깎아준다 그거. 그 사람은 깎아줄라 그거. 그래 이제 전화를 끊었대. 전화 끊고 그 이튿날 또 전화가 왔어. 충청도 있어. 전화 잡고 있어 미안하다 하면서 자기가 이제 충청도 촌에서 이제 개인 회사를 다니는데 회사 가기 전에 또 전화를 한다고. 굿은 할 테니까 또 50만 원만 깎아달라 한대. 산신보살 신보비가 50만 원이 뭔데? 깎아주면 되지. 죽어도 할배가 안 깎아준대. 니는 뭐 앉아 말 탁 놓더라. 아줌마라 크지 말고 너는 못 깎아준다. 너가 할아버지가 살았을 때 고구마 감자 썩어도 이웃을 안 갈라먹고 너가 조상이 닦으라는 공덕이 하나도 없다. 너가 조상이 닦으라는 공덕이 없어 차도 먹을 게 없다. 차도 먹을 게 없기 때문에 나는 10원도 못 깎아준다. 1,000만 원을 다 갖고 오너라 이러더라고. 그러면은 1,000만 원을 주겠대. 그래 이제 저거 사이한테 이야기했어. 울산에 그래 이제 굿을 하려 하니 1,000만 원을 줄라 하는데 50만 원만 깎자 안 깎아준다 하니까는 와 이거 장모님 옷에도 그런 거 찾는겨. 옷에도 그런 거 찾는겨. 그런 거 절대 찾지 마소 하더란다. 그래 이제 고이탄 날 또 전화 왔더라. 우리 사이가 하지 마라 해가 안 한다 하더라고. 그래 뭐 안 하면 그뿐이지. 그래 이제 우리 친구가 또 전화 와가 보배야 우리 언니 50만 원만 좀 깎아주지 이라는 게라. <clears throat> 야 우리 할배가 안 깎아준다더라. 너가 언니 조상이 하나도 닦아난 공덕이 없고 고구마 감자 다 썩어 내빼리도 이웃을 갈라 먹을 줄 모르고 조상이 닦아난 공덕이 하나도 없다고 10원도 못 깎아준다더라. 너 언니 조상이 독하게 살아가지고 우리 할배가 깎아줄 수 없다 하더라.
아, 그래? 알았어. 그럼 우리 언니한테 그렇게 전할게 이라는 거야. 내가 너 언니한테 오늘 아침 이야기 다 했다 이랬지. 그래 하고 한 3개월인가 있으니까 우리 친구가 우리 집 왔어. 가나 이제 지하고 내가 친구니까네. 이제 그때 이제 보배야 보배야 했어. 이제 뒤에는 이제 보살을 했는데, 보배야 우리 언니가 병원에 가 암시초란다 하는 거야. 암시초. 그래서 내가 그 친구한테 그랬지. 야, 너그 언니는 구단하면 죽는다. 구단하면은 너그 언니 죽으면은 너그 형부는 벌떡 일어나가 장계 간다 하더라고. 장가를 뜬다 하더라고. 그러니까 이제 야가 이제 우리 친구 야가 저 언니한테 또 이야기를 했어. 언니야, 구단하면 언니는 죽고 언니 죽으면은 형부는 허리가 아프도 바로 벌떡 일어나가지고 장가 든단다 이랬어. 그래 자기 언니가 또 아픈 언니가 또 전화가 왔어. 아이고 보살님 또 50만 원 깎아달라는데. <laughs> 그럼 50만 원 무슨 귀신이 붙었는가 봐. 보살님 내가 병원에 가니까 암시초라 한다. 암시초라 하는데 50만 원 깎아줬어. 그러면 어야 내가 또 암시초라 하면 깎아줘야 되는 거야. 이거 50만 원. 50만 원이 아니라 500만 원도 깎아줘야지. 암시초라 하는데 그 집에 사는 것도 잘 산단다. 청충도 그래 잘 산단다. 그러니까는 그러면 50만 원에 귀신이 붙었는지 위에 나는 안 깎아주고 저거는 깎자 크고 암시초인데 또 깎자 크고 안 깎자 크고 그래가 아우 희한하지. 보살리 이랬다. 그때는 아줌마 크다가 또 보살리 했다. 보살리 크고 이제 그 사람들 내보 보살님 크고 보살리 죽으면 아저씨는 벌럭 일어가다가 장가 간대 이라 했겠네. 그때는 막 내 말을 믿었던지 안 믿었던지 몰라. 나도 막 나오는 대로 이야기했어. 그래가 이제 또 사위한테 이제 또 굿을 할란다. 그 멋이 안 될라 이걸 자꾸 사위한테 이야기를 하고 사위 자꾸 하지 마라 그지. 어지간하면 막 어머니 소원이면 한번 해보이소 그렇긴데 돈 없는 집도 아니고. 어머니 지금 암시초라 하는데 구대가 났습니까? 고 빨리 병원에 가가 수술하자 했는 거야. 수술을 했는데 마 이 사람이 병원에서 먹으라 하는 약만 또 먹으시면 될란가 살았을란지. 암시초기 아니 마 촌에는 와 병은 하나인데 약은 12가지 아이가. 병은 하나인데 약은 100가지 넘거든.
그래 이 사람은 이거 뜯어물어 저 사람은 저거 뜯어물어 걔가 우리 친구가 이러더라고. 보배야, 보살아, 보배야, 우리 언니가 그 약초 먹고 많이 났었어, 많이 났었어 이라는 기라. <clears throat> 에이구만 너희 죽는다. 아무리 암시초라 캐고 지금 낫다 해도 죽는다. 너희 죽으면 벌떡 일나가 너희 형부는 장가간대 이랬어. 그러고 이제 뭐 50만 원 안 깎아준다고 뺏겼는지 동생이 뺏겼는지 언니가 뺏겼는지 뭐 조약해가 먹고 났었는지 계속 전화가 안 왔다. 계속 안 왔다. 막 계속 안 왔다. 그러고 막 한 1년 가까이 안 왔을 거야. 그런데 우리 친구가 전화가 뜨르르 왔어. 가는 막 맘 내긴다. 보배야 했다가 친구라고 보배야 했다가 어이 보살아 했다가 이란다. 보살아 우리 언니 오늘 사모 쳤어 이라는 기라. 아 어제 사모 쳤다 하더라. 보살아 우리 언니가 어제 사모 쳤어 이라더라. 야, 니 말 따나 우리 형부가 우리 언니 죽으니까네 턱 일나가 상주하더라. 허리가 뭐 안 아프고 상주하더라 이라는 기라. 뭐 아픈 허리가 뭐 그든세 뭐 벌떡 나서가 뭐 <laughs> 상주질 했을까봐 막 조금 낫겠지 내 속으로 그렇게 생각했다. 참 신기하대요. 너무너무 신기하대. 우리 친구가 지금 들으면 웃음을 거야. 그래가 참 49제도 안 됐는데 장가를 가붙는 거야. 그래도 남자가 의에 100일이나 좀 지내게나 그 해나 바뀌지. 49제도 안 되고 장가를 들어붙는 거야. 이 집에 돈이 많어. 돈이 많지. 남자가 이제 벌떡일 나지. 돈 보고 이제 시집 오지. 그래가 49제도 안 지내고 이제 장가를 여자를 얻었어. 충청도대. 그래가 내 말이 다 맞거든. 죽은 사람은 억울하잖아. 무엇이 그 직구적도 안 될라 그 여자가 죽을라 해요. 50만 원 깎아줘서 큰데 나는 또 50만 원 안 깎아주고 50만 원이 그 뭔데 깎아달라 하고 안 깎아준다 하고 깎아줄라 근데 안 깎아줄라 한다고 그 사람도 죽을라 하니까네 50만 원 자꾸 깎아줄라 했겠지. 나도 또 무엇이 안 줄라 해요. 50만 원 죽어도 안 깎아주겠지. 어이 50만 원이 그 뭐라고 안 깎아주겠노. 이 산신보살 심보배가 진짜 양심이 있다면은 진짜 내 양심은 그게 아닌데 죽어도 안 깎아주더라고. 너가 조상이 좋은 일을 하나도 한 거 없다고. 그래가 이제 우리 친구를 한번 보자. 3년 전에 만났나. 3년 전에 이제 우리 집에 점을 치러 와가. 3년 전에 우리 집을 점을 치러 와가. 야, 우리 네가 그때 그랬잖아. 우리 언니 죽으면은 바로 세상가 든다고 이야기했잖아. 그래가 49일 안 돼가 들었잖아. 그래도 내 살다가 그 여자가 작년에 죽었어. 작년에 죽었어. 이제 나이가 많이 죽었다 이거지. 그 여자가 이제 작년에 죽고 와 우리 야구라 너 형부가 또 호부리비리고 이어놓고 그래. 우리 형부도 이제 몸이 아파 누웠어. 우리 형부 언제 죽겠어 이러더라. 몰라 언제 죽는 거 막 그런 거 내한테 묻지 말고 놀다가 커피나 먹고 가라고. <laughs> 그래가지고 참 그런 적도 있습니다. 그런 적도 있고 30년 세월로 무당 무속인 길로 걸을 적에는 수많은 것도 다 보고 수많은 일도 많이 안 했겠는겨. 그래서 산신보살이 이런 이야기 저런 이야기 재밌는 이야기라고 했으니까 재밌게 들어보세요. 산신보살 또 다음에 또 나올게요.